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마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마귀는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의해 생기는 질환으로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감염이 되면 피부의 포피의 과증식이 일어나 생기는 질환입니다. 우리가 흔히 사마귀와 티눈을 혼동하기도 하는데, 사마귀는 바이러스 감염에 의해 생기는 질환이고, 티눈은 우리 피부에 계속 마찰이 되는 부분에 굳은 살이 생겨 그 굳은 살이 깊어져 못처럼 박혀 생기는 물리적인 원인에 의한 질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마귀는 보통 손, 발, 다리 같은 부분에 많이 발생하며 편평사마귀와 일반 사마귀로 분류하기도 하며, 사마귀 중에는 성접촉으로 생기는 생식기 사마귀도 있습니다. 각각의 발생 원인인 인유두종 바이러스 번호가 조금 다르기도 합니다. 사마귀와 티눈을 구별하는 적절한 진단도 중요하고 적절한 치료도 중요한데, 요즘은 사마귀 바이러스의 치료로는 냉동치료가 제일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사마귀를 레이저나 전기소작기로 태워서 치료하기도 하였지만, 이 치료 후 발생되는 상처로 다시 HPV 바이러스의 재감염이 이루어져 재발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요즘은 재발률이 가장 낮은 냉동치료를 제일 많이 하는 편입니다. 사마귀를 냉동치료하게 되면 그 부분이 일시적으로 부풀어 올랐다가 가라앉았다 딱지가 되어 떨어지게 되는데, 이 사마귀의 뿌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사마귀의 뿌리는 원뿔이 거꾸로 되어 있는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사마귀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뿌리가 깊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마귀의 치료는 사마귀가 뿌리까지 다 죽어서 없어져야 이 재발을 하지 않기 때문에 냉동치료를 하고 나서 사마귀가 떨어진 후에 뿌리가 남아있다면 재치료가 필요하니 꼭 사마귀 치료를 한 후에 떨어졌다고 그냥 지내는 것이 아니라 다시 오셔서 사마귀의 뿌리까지 제거가 되었는지 진료를 보고 결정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마귀는 냉동치료를 하게 되면 그 피부의 부분이 부풀었다 가라앉았다 딱지처럼 돼서 떨어지는데, 그 사이에 물집이 크게 잡히거나 피가 차거나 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냉동치료 후에는 발바닥이라면 너무 많이 걷지 않는다든지 손가락이라면 자극을 주지 않는 등 그런 관리가 필요하며 샤워 같은 것은 가능하기 때문에 일상생활에 많은 불편함을 주지는 않습니다. 사마귀 치료는 보통 치료 후 3, 4주 정도 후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얼굴이라든지 피부가 얇은 부위는 더 빨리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손톱 밑이나 손가락 주위는 사마귀가 잘 재발하는데 이는 손톱을 자꾸 물어뜯는다든지 손톱 주변에 피부를 자꾸 만져 상처를 내는 습관 등이 바이러스 감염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가족 중에 사마귀가 있다면 되도록이면 그 사마귀 부위를 만지지 않고 가족들과의 사마귀 부위를 접촉을 줄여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상으로 사마귀 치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